자, 9월 25일 장마감 생방송 바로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국내 증시 한 번씩 다시 한번 짚어본 이후에 특징 뉴스들 볼 거고, 그 다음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짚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양지수 모두 조정이 나왔습니다. 장 초반 강세를 보이던 지수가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 속보가 들려옴에 따라서 단기적 하락폭을 굉장히 크게 키웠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1%가 넘는 하락률을 보여주면서 상승 350에 하락 520 정도. 그 다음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760포인트 깨지면서 1%대 하락, 상승 780에 하락 780, 거의 비슷했습니다. 사실 갑자기 지수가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뭐 어떤 막재가 나왔나 싶을 수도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장중에 말씀을 드렸듯이 속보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점심 이 시점을 기준으로 계속해서 시장에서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왔습니다. 그죠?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다시 한번 부각되는 모습이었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 다시 한번 뭐 전쟁 관련주들의 수급이 어느 정도 들어오면서 오늘 마감을 했습니다. 물론 오늘 또 추가적으로 나오는 소식들과 이제 또 뉴욕 증시까지 보면서 파악을 해야겠지만, 그렇게 엄청나게 또 큰 이슈까지는 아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정상적인 매매를 하면서 천천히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추가적으로 특징 뉴스들로는 일단 뭐 금 관련돼 가지고 금 관련주가 엘컴텍이 하나 있죠, 그렇죠? 금 관련주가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실질적으로 주가 지수에 따른 뭐 변동폭을 키울 만한 재료라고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뭐 단기적 이슈에는 항상 움직이는 것이 엘컴텍, 그렇죠? 그 한 종목 정도만 체크하시고 인지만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금 올라서 뭐 엘컴텍 오를 거다라는 생각 누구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추천은 하지 않을 겁니다만, 공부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방향 참고하시는 분들 인지하고 계시라고 언급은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내일부터 강남에서 국내 처음으로 심야 자율주행 택시를 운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사실 뭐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뭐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중국에 대한 소프트웨어를 뭐 2026년도부터는 아예 금지한다는 소식과 함께 반사이익에 대한 기대감으로 국내에 관련된 소프트웨어 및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들 일부 상승이 나왔을 겁니다. 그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슈들은 계속해서 되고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도 단발성 수급을 통한 변동폭 확대를 노릴 수 있는 종목 보인다고 하면 뭐 라이콤처럼 한 종목은 더 보고 방향 설정 해 드릴 테니까 체크하시고 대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적으로는 뭐 제가 하반기에 그 로봇도 좀 단기적으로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로봇 관련된 이슈들도 조금 조금씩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실 작년 말부터 연초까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이 많이 나왔습니다. 로봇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뭐 에브리봇도 마찬가지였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였고. 근데 그러니까 연초 이후에 이렇다 할 이슈화가 되지 않고 수급도 굉장히 약해져 있는 상황 속에서 다시 이제 연말을 앞두고 조금씩 조금씩 이슈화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그렇게 많이 눈에 띄진 않습니다만 선전 관련해서는 충분히 충분히 신규 매매 또한 타점 나온다고 하면 추천 다시 안내 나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로봇도 단기적으로 상승 나올 수가 있겠구나, 요 정도만 인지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죠? 만약에 뭐 종목 관련해서 방향성이라든지 타점 나온다고 하면 제가 또 따로 방송에서 안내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공지를 많이 드렸는데 오늘 저녁 7시죠. 그죠? 저녁 7시에 그 하반기 좀 주력으로 혹은 일부 뭐 제가 뭐 주력주다 뭐 이렇게까지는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만 관련해가지고 조금은 공격적으로 비중을 좀 추가해서 매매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안내 드릴 겁니다. 관련해서 설명도 드리고 그 다음에 하반기 금리 인하 이후 연말 어떻게 또 마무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방향 설정하면서 대화를 좀 나눠볼 예정입니다. 만약에 뭐 실시간으로 방송 시청 힘드신 분들께서는 녹화 방송 바로 올라가니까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죠? 오늘 7시입니다. 저도 뭐 저녁 조금 일찍 하면 좋겠지만 퇴근 시간까지 고려해서 저녁 7시에 하는 거기 때문에 뭐 특별한 일 없으시면 약 20, 30분 정도만 꼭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 자세한 내용과 하반기 주요 업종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것이고 현재 꼭 공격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되는 부분에 대한 종목 안내도 나갈 거니까 많은 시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 <clears throat> 수익 났던 종목 먼저 짚어보고 그 다음에 오늘 신규로 안내드렸던 종목까지 다시 한 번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KBI 메탈입니다. 사실 어제 중국의 대규모 부양책 발표 이후에 오늘 장초반 제가 움직일 수 있을 만한 테마 설명드렸을 겁니다. 첫 번째 무엇이냐? 국내 상장 중국 기업, 그쵸? 이미 다 급등 나왔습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매매를 하기에는 쉽지 않다. 왜냐? 어차피 오를 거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제 구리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철강 및 구리, 광물 관련된 종목들 움직일 거다. 사실 KBI 메탈 같은 경우에는 추천드린 지 약 3주 됐습니다. 중간에 추석 연휴가 껴있긴 했지만 거래일 기준으로 거의 딱 2주 정도죠. 그쵸? 단기적으로 10% 수익 나왔으면 수익 챙기면 되는 겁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KBI 메탈은 오늘 다 매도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전 방송에서도 전일 시외 시간외 거래에서 급등 나왔으니까 개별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대응 참고하시라고도 안내를 드렸고, 실질적으로 아카데미 분들 매수하신 분들께서도 제가 따로 실시간 안내를 드렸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뭐 어떻게 대응하나요 질문하시는 분 한 분 계시는데 방송 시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0% 수익이면 큰 수익입니다. 그죠? 이 이슈화가 지금 테마 순환이 굉장히 빠르게 되고 있고, 사실 단발성 이슈로 시장에서 인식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물론 국내 상장 중국 기업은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만 이렇게 뭐 구리 가격에 대한 단발성 수급 부양책으로 인한 하루의 단발성 수급을 통한 수익률은 사실 만족할 만한 수익 도달한다고 하면 그냥 챙기시고 다시 타점을 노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엄청나게 큰 이슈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제 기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재료와 어떠한 이슈에 대해서 계속해서 인지를 하고 시장을 대응을 해야 되는 이유가 그런 이유이기도 하죠. 근데 그 앞서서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본인의 그냥 기준과 원칙입니다. 어떠한 이유든 어떠한 재료든 어떠한 이슈든 뭐 더 가면 더 가는 거고, 나는 5% 혹은 10% 수익에 만족한다. 그러면 그 이슈와 별개로 내가 매매한 종목이 그 목표했던 수익권에 온다라고 하면 그냥 미련 없이 절반이라도 챙기시라는 거죠. 그럼 그걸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꾸준하게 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왜 자꾸 이 이슈는 계속되지 않을까요? 2차전지 계속 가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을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다른 종목으로 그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낼 방법을 찾기보다 한 종목을 통해서 그냥 꼭대기에서 계속해서 수익만 내고 싶기 때문이죠. 이미 빨간불인데도 못 파는 이유가 개인 투자자들이 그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내가 팔면 더 갈까봐. 더 가지 않을까? 그죠? 이미 올랐는데도. 그러다가 뭐 하다 보면 또 본전이죠. 그러다 뭐 하다 보면 또 손실입니다. 똑같습니다. 수익은 줄 때 챙기셔야 수익이 되는 것이고, 물론 손실권에 있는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전일 추천드렸는데 오늘 많이 빠진 종목이 있습니다. 그죠? 거의 10% 빠졌는데 INBDX라고. 그죠? 내일 뭐 18,000원, 제가 제 기준에 딱 18,000원 정도 단기적으로 추세 라인 보고 있고, 내일 여기서 반등 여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마지노선은 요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렇듯 하루 만에 시장 상황 악화로 인해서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익을 쌓아 나가야 이렇게 손실이 나왔을 때도 어느 정도 대응을 하고 수익과 손실이 어느 정도 상쇄작용이 나오는 거지, 한 종목으로 끝까지 모든 수익을 다 내고 싶어서 욕심 부리시면 오히려 계속해서 악순환밖에 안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은 줄 때 챙기시고 주식하면서 손실 무조건 볼 수밖에 없다라는 점 인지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들 한 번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T 에너지, 그죠? 똑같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뭐 최근에 추천드려서 수급 잘 뭐 유지하고 있는 종목들도 아토노 뭐 오늘 상승 초반에 장 초반 그 지수 상승 나올 때 같이 좀 상승이 나오다가 결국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는데 동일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최근에 추천드렸던, 그죠? 화장품 관련주들도 일부 수급이 잘 유지가 되고 있고 하반기 주요 업종이라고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신규로 추천드렸던 비스토스 마이너스 1%대 똑같습니다. 아무런 문제 없고 지속적인 보유가 가능하다. 로봇 관련주 전에 추천드려가지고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렸는데 PNS 미케닉스 오늘 4%대 약조정 나왔습니다. 추천드렸던 가격 구간 동일합니다. 지속적으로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브리지텍도 마찬가지다. 다 좋습니다. 사실 뭐 마이너스 1% 가지고 저희가 뭐 왈가왈부할 게 아니죠. 단기적으로 우리는 테마 순환을 기대하면서 남들보다 빠른 매매를 하고 있고 그 와중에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리고 오래 걸리는 종목도 분명히 있을 거고 하루 만에 급등이 나온 종목이 있는 반면에 하루 만에 차익 실현 매물 나오면서 단기적으로 밀리는 종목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극단적인 예로 제가 엑셀 세라퓨틱스를 어제도 들었었죠. 그렇죠? 추천드리고 다음날 마이너스 10% 빠졌다가 상한가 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마이너스 10%죠. 그러니까 어제 사신 분들은 오늘 또 마이너스 10%입니다. 꼭대기에 사신 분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죠. 그렇죠? 절대적으로 방향 설정을 하실 때 무리하게 매매 좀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추격 매수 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꾸준하게 수익을 위해서는 동일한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매매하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단 이렇게 오늘 시장 간단하게 좀 알아봤고 뭐 지수는 좀 많이 빠지면서 마감을 했지만 시장 세부 수급이나 테마 순환면에 있어서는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았다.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다시 한번 속보로 나오면서 전쟁 관련주들이 장막판 수급이 잘 받쳐주면서 들어왔는데 추가적으로 나오는 이슈들을 체크하고 뉴욕 증시까지 파악한 이후에 이번 주 방향 설정 마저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따가 저녁 7시에 하반기 주요 업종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최근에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한데 또 지난달 말에 올려놓은 거 또 보라고 해도 안 보신 분들도 계셔가지고 오늘 생방송으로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고 하반기 공격적으로 비중 조금 추가해서 매매해야 하는, 그렇죠? 종목에 대한 안내도 나갈 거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든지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뭐 유튜브 메인에 나와 있는 링크를 통해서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은 뭐 제가 직접 연락드릴 수도 있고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투자의 선택은 항상 본인 몫이기 때문에 공부하시고 노력하시고 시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장마감 생방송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는 이따 저녁 7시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